Tell 'em what your name is.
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. 오늘 같은 경우는 바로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이 다이캐스트로 한번 만나볼까요? 솔직히 예전에 킨스마트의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은 데칼 없는 버전으로 만나봤는데, 이번 이렇게 M 데칼이 들어가 있는 버전으로 만나보는 거라 아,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요. 솔직히 이번에 데칼 들어가 있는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처음이라 아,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는데, 솔직히 이번에 또 이렇게 실제 차량 옆에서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게 되었어요. 그렇지만 또 신기한 점이 하나 있다면 색상도 비슷하다는 점. 이 모델도 화이트, 여기 있는 모델도 화이트. 이제 이렇게 비슷한 모델이라 어떤 느낌일지 개인적으로 궁금해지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이 다이캐스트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제 한번 개봉 시작해 보시죠. Go! 자, 그래서 이젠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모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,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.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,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이 kidney grille 보이시죠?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이 kidney grille이나 에어 intake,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, roof 쪽에 보시면 카본 roof 보이십니까? 이렇게 BMW M의 상징인 이 카본 roof, 카본 roof 디테일이나 M 전용 데칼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에도 이런 데칼, 역시 M 전용 데칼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은데, 확실히 이런 M 전용 데칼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줬을 뿐더러 약간의 air duct, 약간의 air duct나 door catch나 five spoke wheel, 그리고 이런 door catch나 주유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 이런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되어 있죠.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dual 머플러 팁, 로고 printing, 약간의 엣지 스포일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어요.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은 도어 열린 gimmick이 있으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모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, 확실히 내부 퀄리티도 훌륭한데요. 전체적으로 내부 디테일도 훌륭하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내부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확실히 내부 디테일도 잘 뽑아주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steering이나 이런 기어 knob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전체적으로 킨스마트만의 매력을 잘 살려주었죠.
전체적으로 킨스마트만의 이 실내 디테일을 잘 살려줬고, 시트 한번 보시면 시트도 역시 semi bucket seat로 되어 있죠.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semi bucket seat에다가, 그리고 실내도 다시 한번 보시면 스티어링이나 센터 fascia, 그리고 기어 노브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, 시트도 역시 semi bucket seat로 제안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이 다이캐스트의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. 이번에도 실제 차량과 똑같은 색상으로 만나봤다는 게 개인적으로 매력 포인트였어요. 이 모델도 화이트, 이 모델도 화이트, 둘 다 화이트 색상으로 만나본 것도 매력적이었고, 이런 외장재 퀄리티나 이런 데칼, 그리고 도어 열린 기믹인 만큼 내부 디테일에는 신경을 써준 게 마음에 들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BMW 엠 에이트 컴페티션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겜바.